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분의 베타와 베타분의 알파를 두 근으로 하는 x제곱의 계수가 사인 이차 방정식을 구하여라. 우선 조건부터 써보자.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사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으니까 대입한 알파제곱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사는 영이란 식과 베타제곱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사도 영 대입한 값, 그 다음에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일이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사. 자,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알파분의 베타와 베타분의 알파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사인 이차 방정식, 우리가 이차 방정식을 세워라 라고 하면 이 차의 계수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그리고 두 근의 곱은 영의 형태로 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 차의 계수 사 그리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분의 베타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 x 더하기 알파 베타 곱하기 베타분의 알파는 영의 형태가 돼 있어야 되겠지. 자, 사 x의 제곱 마이너스 통분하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x 더하기 일. 알파 베타의 값은 마이너스 사라고 주어졌으니까 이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은 곱셈 공식의 변형을 이용해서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, 즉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, 그래서 얼마가 된다? 구가 되는 거야. 즉 사의 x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분의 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의 형태. 이제 전개하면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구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의 형태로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이해갑니까?